내겐 천사 같은 그녀 무라카미 하루키. 춤추는 난쟁이. 꿈속에서 난쟁이가 나타나 나에게 춤추지 않겠어? 라고 말했다. 그것이 꿈이라는 것을 잘 알면서도 나는 몹시 피곤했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피곤해서 춤을 출 수 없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거절했다. 난쟁이는 그 거절에 별로 기분 나빠하지 않았다. 난쟁이는 혼자서 춤을 추었다. 난쟁이는 땅 위에 휴대 플레이어를 놓고 레코드를 바꿔가면서 춤을 추었다. 레코드는 플레이어의 둘레에 가득 쌓여 있었다. 한번 올려놓았던 레코드를 레코드 케이스에 넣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두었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떤 레코드가 어떤 케이스에 들어가야 하는지 알 수 없게 되었고 결국은 되는 대로 쑤셔 넣게 되었다. 뒤죽박죽 집어넣다 보니 밀러 오케스트라의 레코드 케이스에 롤링스톤즈의 레코드가 들어가고 라벨의 다우니스트와 크로의 조곡의 자켓에 밑이 밀려 합창단의 레코드가 끼워졌다. 하지만 난쟁이는 조금도 개의치 않았다. 난쟁이는 지금 기타 음악 명곡집이라는 케이스에 들어있던 찰리 파커의 레코드에 맞추고 춤추고 있었다. 난쟁이는 마치 바람처럼 춤을 추었다. 나는 포도를 먹으며 난쟁이의 춤을 구경했다. 난쟁이는 춤을 추면서 비오듯 많은 땀을 흘리고 있었다. 난쟁이가 머리를 흔들면 땀이 사방으로 튀었고 손을 흔들면 손끝에서 땀이 흘러넘쳤다. 하지만 난쟁이는 쉬지 않고 계속 춤을 추었다. 음악이 끝나면 나는 포도가 든 접시를 내려놓고 새로운 레코드를 올려놓았다. 그러면 다시 난쟁이는 춤을 추었다. 너는 정말 춤을 잘 추는구나. 나는 말을 걸어보았다. 마치 음악 그 자체인 것 같아. 고마워. 난쟁이는 멋쩍게 웃으며 말했다. 언제나 그렇게 춤을 추니? 그렇지 뭐. 난쟁이는 발끝으로 더욱 능숙하게 뱅그르르 한 바퀴 돌았다. 치렁치렁하게 늘어진 탐스럽고 부드러운 머리칼이 바람에 날렸다. 너무나 멋졌기 때문에 나는 박수를 쳤다. 난쟁이는 춤추기를 그만두고 인사를 했고 음악도 거기서 끝났다. 난쟁이는 수건으로 땀을 닦았다. 레코드의 바늘이 톡톡 같은 곳을 맴돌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바늘을 들어 턴테이블을 정지시켰다. 말하면 길어지는데 난쟁이는 훌끗 내 얼굴을 쳐다보며 말을 이었다.
너 별로 시간이 없는 모양이구나. 나는 손가락으로 포도를 집어 먹으면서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 망설였다. 시간은 얼마든지 있지만 난쟁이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듣는 것도 좀 싫었고 게다가 이건 꿈이었다. 꿈이란 그렇게 오랜 시간 꾸는 것이 아니지 않는가. 언제 깨게 될지 모를 일이다. 난 북쪽에서 왔어. 난쟁이는 나의 대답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지껄이기 시작했고 손을 꺾어 톡 소리를 냈다. 북쪽 사람들은 아무도 춤을 추지 않아. 누구도 춤추는 것을 몰라. 춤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지. 하지만 나는 춤추고 싶었어. 발을 움직이고 손을 돌리고 머리를 흔들며 빙그르르 돌고 싶었어. 이렇게 말이야. 난쟁이는 발을 움직이고 손을 돌리고 머리를 흔들며 빙그르르 돌았다. 눈여겨보니 발을 움직이는 것과 손을 돌리는 것과 머리를 흔드는 것과 빙그르르 도는 것이 마치 빛이 퍼지는 것처럼 동시에 몸에서 분출되었다. 하나하나의 동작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었지만 모든 동작이 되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우아한 움직임이 되었다. 이렇게 춤추고 싶었어. 그래서 나는 남쪽으로 왔어. 남쪽에 와서 무용수가 되었고 술집에서 춤을 추었어. 물론 그건 혁명이 일어나기 전의 이야기지만 혁명이 일어나고 너도 알겠지만 황제가 죽고 나도 거길 쫓겨났어. 그리고 숲속에서 살게 된 거야. 난쟁이는 다시 광장 한가운데로 가서 춤추기 시작했다. 난 레코드를 올려놓았다. 프랭크 시네트라의 오래된 레코드였다. 난쟁이는 시네트라의 목소리에 맞추어 Night and Day를 노래하며 춤을 추었다. 나는 황제 앞에서 춤추는 난쟁이의 모습을 상상해 보았다. 휘황찬란한 샹들리에의 아름다운 시녀들, 신기한 과일과 권위대의 창, 살찐 황관, 보석이 잔뜩 박힌 망토를 몸에 걸친 젊은 황제, 땀을 흘리면서 열정적으로 춤추는 난쟁이, 그런 광경을 상상하고 있으려니 어딘가 먼 곳에서부터 아직도 혁명의 포성이 들려오는 듯 했다. 난쟁이는 춤을 계속 추었고 나는 포도를 먹었다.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고 숲의 그림자가 대지를 덮었다. 새만큼 크고 거대한 검은 나비가 광장을 가로질러 숲의 한쪽 구석으로 사라졌다. 공기가 서늘해졌다. 나도 이제 슬슬 사라질 때가 되었다. 슬슬 가야 할 때가 된 것 같아. 나는 난쟁이에게 말했다. 난쟁이는 춤을 멈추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춤을 보여줘서 고마워. 아주 재미있었어. 뭐 별것도 아닌데. 다시 못 만날지도 모르지만 잘 지내.
나는 서운해하며 말했다. 아니, 그렇지 않아. 그렇게 말하고 난쟁이는 머리를 저었다. 어째서 너는 다시 이곳에 오게 될 거야. 여기 숲에 살면서 매일매일 나와 함께 춤을 추는 거야. 그때쯤이면 틀림없이 너도 춤을 아주 잘 추게 될 거야. 왜 내가 여기서 살아야 하고 너와 함께 춤을 추어야 하지? 내가 놀라서 물었다. 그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난쟁이는 자신있게 대답했다. 누구도 그걸 바꿀 수 없어. 그러니까 너와 나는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 거야. 난쟁이는 말을 끝내고 물끄러미 내 얼굴을 올려다보았다. 이미 어둠이 난쟁이의 몸을 파랗게 물들이고 있었다. 자, 그럼. 그리고 난쟁이는 나에게 등을 보이면서 다시 혼자서 춤을 추기 시작했다. 눈을 떠보니 나 혼자뿐이었다. 침대에 엎드린 자세로 흠뻑 땀에 젖어 있었다. 창밖으로 새가 보였다. 새는 평소에 보던 것과 달라 보였다. 나는 정성껏 얼굴을 씻고 수염을 깎고 빵을 굽고 커피를 끓였다. 고양이에게 먹이를 주고 넥타이를 매고 구두를 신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공장에 갔다. 공장에서는 코끼리를 만들고 있었다. 물론 한 번도 코끼리를 만들 수는 없었기 때문에 공장은 여러 공정으로 나눠져 공정별로 각각 다른 색을 칠했다. 이번 달에 나는 귀를 만드는 공정을 맡았기 때문에 천장과 기둥이 노란 건물 안에서 일하고 있었다. 헬멧과 바지도 노란색이었다. 나는 거기서 코끼리의 귀를 만들었다. 지난달에는 녹색 건물 안에서 녹색 헬멧을 쓰고 녹색 바지를 입고 코끼리의 머리를 만들었다. 코끼리의 머리를 만드는 것은 무척 보람있는 작업이었다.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는 기분을 안겨주었다. 거기에 비해 귀를 만드는 것은 정말 편한 일이었다. 손쉽게 얇은 귀를 만들고 주름살을 덧붙이면 하나가 완성된다. 그래서 귀 공정을 맡을 때는 귀 휴가를 간다고 말했다. 한 달 동안 귀 휴가를 보내고 난 뒤 나는 코를 만드는 공정에 배치된다. 코를 만드는 것은 세밀한 신경을 써야 하는 작업이었다. 코가 보기 좋게 구불구불 움직이고 콧구멍이 잘 뚫려 있지 않으면 완성된 코끼리가 화를 내 난폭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코를 만드는 것은 매우 신경이 쓰이는 작업이었다. 덧붙여 말해두면 우리가 아무것도 없이 코끼리를 만드는 것은 아니었다. 정확하게 말해서 우리는 코끼리를 증식시키고 있는 것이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한 마리의 코끼리를 붙잡아서 톱으로 귀와 머리와 몸통 그리고 다리와 꼬리를 절단하여 그것들을 요령껏 짜맞추어 5마리의 코끼리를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완성된 코끼리는 몸의 5분의 1만이 진짜고 나머지는 만들어진 것이다. 그렇지만 언뜻 봐서는 전혀 알 수 없으며 코끼리 자신도 몰랐다. 우리는 그 정도로 코끼리를 잘 만들었다. 인공적으로 코끼리를 만드는 증식시킨다고도 할 수 있겠지? 이유는 우리가 코끼리보다 성격이 급하기 때문이었다. 자연스럽게 코끼리에게 맡겨두면 코끼리는 4, 5년에 한 마리밖에 새끼를 낳지 않았다. 우리는 코끼리를 매우 좋아했지만 코끼리의 그런 습관의 습성을 보고 있노라면 애가 탔다. 그래서 우리 손으로 직접 코끼리를 증식시키기로 한 것이다. 증식된 코끼리는 악용되지 않도록 일단 코끼리 공급공사에 팔아 넘겨지고 거기에서 반달가량 엄중한 기능검사를 받았다. 검사를 끝나면 발 뒤에 공급회사의 낙인을 찍어 정글로 보냈다. 우리는 보통 일주일에 15마리의 코끼리를 만들었다. 크리스마스를 앞둔 연말에는 기계를 풀 가동해서 최고 25마리까지 만들기도 하지만 나는 15마리가 적당하다고 생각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